Hi, 리비입니다. 오늘은 벽돌 케이크, 돌체테리아 벽돌 케이크 종류별로 5종류 준비했고요. 우유 말먹 할 겁니다. 근데 얘네들이 사이즈가 좀 커요. 그래서 요거 일단 반절씩 잘라가지고 단면 먼저 보여드릴게요. 얘가 벽돌, 황치즈, 피스타치오 베리, 말차, 두바이입니다. 기본 벽돌부터 일단. 미니 벽돌들도 있어요. 말차 미니 벽돌. 뽀또 미니 벽돌.
와, 두바이 미니 벽돌.
아, 힘든데? 요거는 태국 매운 과자. 가보자. 많이 안 녹아서 살았다. 네. 잘 먹었습니다. 영상 못 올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맛있긴 진짜 맛있었는데. 얘가 워낙 커요. 너무 커. 그러면 오늘도 너무 맛있게 먹었고 오늘도 재밌게 봐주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부탁드려요. 영상 쓸지 안 쓸지 모르겠어. 끝.